매구는 구미호라는 단어가 퍼지기 전에 예전부터 쓰이던 여우요괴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월피동엔 산업도로가 나 있었지만 1960년대만 해도 오른가지라고 불리는 야트막한 뒷산이 있었고 그 뒷산 중턱에는 여러 무덤들이 마구 버려져 있어 지나는 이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이 마을에는 매구, 다른 말로 여우 귀신 목격담이 있는데 나이가 지긋한 마을 어른들은 지금도 종종 매구를 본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 매구 목격담은 이정태 씨와 홍한영 씨 외에 몇 명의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이 마을에 온 민속학자들에게 전한 얘기입니다. 이정태란 분이 13살쯤 됐을 때 마을 아이들이 홍역을 앓다가 죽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병원에 가는 것도 힘들었고 해열제도 없어서 홍역에 걸렸을 때 처방이라고는 냇가에서 가재를 잡아다가 지식여 벼 보자기에 짜서 먹이는 민간요법이 다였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홍역을 피해가거나 걸려도 운이 좋아 살았지만 운이 나쁜 소수의 아이는 홍역을 이기지 못하고 어린 나이에 숨을 거두곤 하였습니다. 그해도 4명의 아이들이 홍역으로 숨을 거뒀고 그 가엾은 희생자 중엔 이정태 씨의 3살 어린 동생도 있었습니다. 이정태의 아버지와 마을 어른들은 아이들의 시신을 거적에 말아 지게에 지고 뒷산에 오른 가지 언덕에 있는 공동묘지로 올라갔는데 아이들은 어른들과 달리 보잘것없는 작은 무덤을 만들어 파묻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사건이 났는데 아이들의 무덤이 뭔가에 의해 파헤쳐 있었다는 겁니다. 처음엔 짐승짓인가 해서 무덤 주변에 덫을 놓거나 했는데 뭔가가 무덤을 파헤치는 일은 계속됐습니다. 그 와중에 병에 걸린 나이 지긋한 노인분이 돌아가시자 장례를 치른 가족들은 짐승이 할아버지의 무덤을 파헤칠까 염려되어 장성한 손자 둘과 마을 친구들이 무덤 근처에 초막집을 지어놓고 교대로 망을 봤습니다. 그렇게 한밤중에 무덤을 살피던 청년 중 한 명이 뭔가를 보고 비명을 질렀고 곁에서 새우잠을 자고 있던 청년들이 뛰쳐나왔는데 그들은 이상한 것을 보았습니다. 무덤 위엔 뭔가가 있었는데 그것은 하얀 머리를 길게 늘어뜨리고 갈색 옷을 입은 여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분명 행색은 사람인데 하는 행동은 짐승 같았답니다. 그 여인은 무덤을 파헤치다가 형제들이 보이자 네 발로 기어 다니며 괴이한 음성을 냈는데 그 모습은 영락없는 짐승 같았습니다. 청년들은 그 이상한 형상을 한 여인을 쫓았으나 그 여인은 네 발로 순식간에 달려가 숲속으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다음날 청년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하자 마을 어른들은 마을에 매구 즉 여우 귀신이 씬 것 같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정태 씨의 아버지를 포함한 어른들은 매구를 가만두면 안 되겠다고 하였고 회의를 하면서 방법을 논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아이들끼리도 매구 이야기를 하면서 연신 공포에 떨었는데 며칠 뒤 마을 어른들이 매구를 쫓아내기 위해 횃불과 총을 들고 산으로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밤이 되자 뒷산에서 마을 사람의 함성과 총소리가 들려왔고 이정태 씨를 포함한 아이들은 마을 이장님의 댁에 한데 모여서 어머니들과 같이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울리던 소리가 줄어들던가 싶더니 마을 뒷산에서 뭔가가 붉은 빛이 나는 듯 했습니다. 이정태 씨가 문을 열고 뒷산 쪽을 바라보니 산에는 불이 붙은 듯 불길이 점점 번지기 시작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자 마을에 남아있는 어른들은 불을 끄기 위해 물동이들을 준비하고 뒷산으로 오르는 등 난리가 났습니다. 그 와중에 이정태 씨는 뭔가를 보았는데 자신이 있던 이장님 댁의 담장에 백발의 여인이 상체를 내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의 생김새는 사람 같으면서도 사람 같지가 않았습니다. 이정태 씨는 이것이 어른들이 말한 매구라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이정태 씨와 같이 있던 아이들도 매구를 보았습니다. 매구는 연신 고개를 갸웃거리며 이장님 집 앞을 서성거리고 있었는데 매구의 두 눈은 짐승처럼 파랗게 빛났습니다. 아이들 중 몇몇은 무서워서 이불 속으로 숨었고 이정태 씨는 얼른 문을 닫고 방 안에 있는 회초리라도 잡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창호지 문 앞으로 매구의 그림자가 비쳤고 아이들은 무서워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매구는 손을 빙빙 돌리면서 문을 만지거나 그 주변을 서성거렸는데 뭔가 사람의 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이상한 소리를 중얼거리다가 곧 어딘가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암튼 이후엔 매구가 사라졌는지 마을에서 무덤이 파헤쳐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이정태 씨는 나이를 먹어 꼬부랑 할아버지가 됐는데도 매구의 모습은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